이재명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 금융당국이 주가조작 단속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달에만 두 차례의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으며 이는 불공정 거래 근절을 위한 강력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이 대통령의 자본시장 업무 지시는 불공정 거래를 없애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당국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혐의에 대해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최근의 금융시장 신뢰 회복과도 연관이 깊습니다. 금융당국은 이십사 일 NH투자증권 직원의 미공개 정보 이용 행위를 확인하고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십오 일에는 SBS 직원을 압수수색했으며 이들 모두 부당이득 획득 혐의로 조사받고 있습니다. 현재 혐의자는 한 명이지만 더 많은 관련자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단속의 의도는 불공정 거래를 강력하게 처벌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대통령이 강조한 바와 같이 자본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행위에 대한 엄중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금융당국의 적극적인 조사는 시장의 신뢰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금융당국은 향후 조사 범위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특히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경우 전현직 임직원들 사이에 연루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증권사 전반으로 조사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핵심 메시지는 불공정 거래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금융당국의 강력한 의지입니다. 불공정한 시장 환경을 개선하고 투명한 거래 문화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감시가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금융당국의 강력한 단속 조치는 자본시장의 신뢰를 회복하고 공정한 거래 환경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모든 투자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